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과 묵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예, 본격적인 워크숍에 앞서서 조국 대표님의 인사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앉아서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저희가 의원 워크샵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한번 연기되고 오늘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마침 어, 영광 곡성 재보궐선거가 있는데 그걸 그 계기로 저희가 이렇게 영광에서 워크숍을 하게 돼서 참 기쁘고, 오늘 워크샵 행사를 하기 전에 저희 시장, 터미널 등을 돌아보게 되었는데 영광 시민들께서 참 뜨겁게 환영해 주시고 또 손잡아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참 어, 뿌듯했습니다. 너무 또 감사했습니다. 저는 그분들께서 어, 저희들을 손잡아 주시면서 한마디 해주셨을 때 왜 그러셨을까? 그래서 생각해야 한다고 봅니다. 앞으로 우리가 앞으로 향후 활동에 있어서 오늘 영광의 유권자분들이, 국민들이 저에게 보여주셨던 그런 말, 행동과 말, 주셨던 말씀에 대한 어, 뜻을 새기면서 워크숍을 했으면 좋겠고요. 어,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오늘은 향후 우리 당이 어, 올해 또 올해에 어떤 기조로 어떤 전략으로 올해 당 활동을 할 것인가에 대한 좀 세미나가 있고, 어, 또 많은 발표와 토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당의 강점은 무엇이고 우리 당의 약점은 무엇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그것에 기초해서 우리가, 어, 짧게는 다가오는 재보궐선거에, 더 길게는 정권 교체까지 우리 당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당 의원들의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한 심도 있는, 심도 깊은 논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창당 시기부터 일관되게 말해왔습니다마는 조국혁신당이, 조국혁신당의 창당을 통해서, 또 조국혁신당의 선거운동을 통해서 지난 총선에서 선거판이 활성화되고 유권자들의 선거 의지가 높아짐으로써 어, 민주진보진영 전체의 승리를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이번 재보궐선거만이 아니라 내년 사월 재보궐선거, 이십육 년 지방선거, 그 다음에 날짜가 언제일지 모르지만 대선에 있어서도 조국혁신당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국혁신당이 하는 만큼, 조국혁신당이 잘 되는 만큼 정권교체가 빨라지고 더 좋은 정권교체가 이루어진다고 또한 믿고 있습니다. 이런 취지의, 취지로 오늘 워크샵을 준비했을 만큼 오늘 허심탄회한 얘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